괜찮아요. 요거 딱 반 잘라가, 저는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대가리 그냥 가위로 잘라요. 대가리 가위로 잘 잘립니다. 그 다음에 지느러미 요 꼬리도 좀 자르고, 그러면 딱 반 자를 수 있거든요. 반 잘라 가지고 에어프라이기 넣어요. 에어프라이기 제가 산 게 아니고, 네, 옛날에 한번 사은품으로 <laughs> 받은 적이 있어가지고, 네, 먼지 쌓인 에어프라이기를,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진모님, 팔로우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진짜 고맙습니다. 네, 에어프라이기에 한 180도 정도, 뭐 한 170도 맞춰도 괜찮고요. 네, 아이고 감사합니다 <laughs> 어진모님, 진짜 감사합니다. 네, 네, 집에서 기름으로 둘러서 구워도 맛있지만, 자, 반건조 생선은 그냥 편하게 편하게 드시는 게 장점 아니겠습니까? 에어프라이기 같은 데 돌려가지고 한 뭐 10분에서 한 15분 한번 뒤집어 주세요. 네, 뒤집어 주면은 좀 그 약간은 노릇노릇하게 되니까, 그래서 그냥 그 비닐 장갑 끼고.